978번째입니다. 이태리 경제는 어렵지만 이태리 협동조합엔 해고가 한 명도 없다. 뉴스 보면 이태리가 과거 로마의 영광이었나 싶을 정도로 엉망이다. 근데 몰라서 그렇지 이태리 협동조합엔 해고가 단 한 명도 없다. 당당한 조합은 해고 주체가 없어서다. 경제가 좋으면 좋은 대로, 힘들면 힘든 대로 허리띠를 풀었다 조였다 할 뿐 끄덕없는 조합이란 조직이 사람들의 안정, 안전보장 미래다. 요새 영혼의 도시 로마에 쓰레기가 넘쳐 멧돼지와 쥐들이 포식 중이고 잘못하면 전염병 우려도 있다고 한다. 기가 차다. 얼마 전 협동조합 관련 책을 보니까 이태리 협동조합의 역사가 꽤 깊다. 주로 이태리 북부에 치우쳐 있는데 탄탄한 결속력을 자랑하는 모양이다. 힘들고 어려울 땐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다 같이 견디고 버티지 사람 주위를 생각은 요만큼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다. 상호 존중, 상호 신뢰, 공동체 우선, 사람 중심. 갖고 있는 미덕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. 양극단으로 치닫고 불평등의 원흉, 자본주의랑 비할 바가 못된다. 모두가 주인이며 주체인 협동조합. 그 체제가 아무리 훌륭해도 사람의 문제가 있으면 될 것도 안 될 거다. 우리나라 협동조합, 무늬만 협동조합 아닙니까 혹시? 뉴스 보면 이태리가 과거 로마의 영광이었나 싶을 정도로 엉망이다. 근데 몰라서 그렇지 이태리 협동조합엔 해고가 단 한 명도 없다. 당당한 조합은 해고 주체가 없어서다. 경제가 좋으면 좋은 대로, 힘들면 힘든 대로 허리띠를 풀었다 조였다 할 뿐 끄떡없는 조합이란 조직이 사람들의 안정, 안전보장 미래다.